기축통화 위치를 유지하려면 너무 또 기축통화의 가치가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.
그렇겠죠.
트럼프가 원하는 게 달러 강세야 약세야 이런 질문을 계속 하는데요. 수준을 모른다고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의 전망을 해본다고 하면 달러는 좀 약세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성장률은 기조적으로 둔화가 될 것이고요. 왜냐하면 환율은 펀더멘탈을 반영한다고 하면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지금 국채금리가 높은데 달러가 약세라는 것은 국채를 안 산다는 얘기잖아요.
네, 그렇죠.
미국 자산에 대한 선호가 바뀌고 있다는 구조적인 것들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
떨어졌다.
옛날에는 미국 안전자산이라고 해서 좋을 때나 나쁠 때 다 샀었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잖아요. 자금이 미국에서 아시아나 아니면 유럽으로 흐르고 있다는 펀드 플로우의 변화가 생기고 있는 거고, 제일 큰 거는 재정 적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미국의 재정 건전성이 sustainable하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. 그것이 이제 국채를 매도하게 되는 거고, 두 번째가 정책 불확실성인 것 같아요.
네.
관세가 이제 어떻게든지 변형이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다 전망하기로는 미국의 유효 관세율이 6에서 7포인트 정도, 7%포인트 정도 올라갈 거로 보고 있어요.
네.
그만큼 이제 미국 경제에 부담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러한 불확실성이 계속 있다고 하면 지금 달러 지수가 97, 98 정도 하는데 일부 전망기관에서는 올해 말 되면 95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
이러한 요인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하면 그러면 지금보다 달러는 더 약세가 되는 거죠.